여러분, 윤 어게인 하는 사람들 중에서 윤석열 재출마를 외치던 사람들이 슬슬 지금 어디로 기기 들어갔다? 오늘 저녁부터 김문수 사무실에 들락날락한데 뭐, 뭐 하는 거지요? 내 입이 안 벌어지, 안, 안 다물어지네. 뭐 하는 거지요?
사인해드립니다.
아니, 줄수, 아, 정지훈 대표가 저렇게 웃잖아. 어? 여러분, 윤석열 재출마해야 된다고 윤 어게인 하는 사람들이 오늘부터 나는 김문수로 정했다 이러고 있던데.
참.
어? 윤석열은 지금 한덕수 밀고 있잖아. 한덕수한테 김문수가 흡수단일화 되길 바라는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잖아. 그리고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일부 몇 사람 윤 어게인들은요, 김문수 캠프한테서 영입 제안을 받았대.
아이고.
그래서 김문수 캠프로 가서 얼굴이 갑자기 비칠 가능성이 높아요. 대박 아닙니까?
아유.
아니, 왜 한 달, 두 달 만에 이렇게 오락가락 변하지요? 빨갱이입니까? 줏대가 없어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무덤까지 윤석열하고 같이 간다면서요. 아니, 결사오위하리라. 윤석열 수령님을 목숨 걸고, 목숨 걸고, 뭐, 뭐, 보위하리라 있잖아, 원래. 북괴 노래. 갑자기 북괴 노래 하니까 한뚜껑이 또 생각나네. 자, 여러분. 이거 하나 오늘 들어보세요. 제가 오늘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.
와우.
귀한 분을 모셨고, 이분이 잘 안 나와요, 원래. 근데 윤석열과 찢재명을 다 외칩니다. 야단칩니다. 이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길. 두 번 듣겠습니다. 귀한 분을 모셨어.
정치가 성역입니까? 그 우리 국민들이나 여러분이나 그 정치적 행위는 법을 위반해도 책임을 묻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까? 정치가 법 위에 있지 않고요. 따라서 후보도 법 위에 있지 않고 선거도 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.
노짱 같은
모두가 법에 따라서 법의 규제를 받아야 합니다.
들으셨지요? 누구다?
노짱. 노.
<laughs> 윤석열이가 그렇게 울고불고 존경한다는 사람이 누구다?
노짱.
그리고 그 추도식에, 비가 오는 날 추도식에 찌시 노무현 추도식 존경한다고 갈라다가 뭐 다른 여자 만났다며. 그 뭐, 뭐 어디 부선신가 말을 하던데.